맹공을 막아내는 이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 이재호 선수입니다.
인직이가 공지로 올릴 것 같아요.
주도권을 잡은 채 오늘 경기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됐어요.
네, 자원력에서는 프로토스를 이길 수 없는 그 상황이 오다 보니까 장기전으로 버티면서 가성비가 좋은 그런 싸움을 계속 해나가다 보니까 프로토스가 그냥 그 많았던 자원들이 전부 없어져 버렸어요.
네. 그렇죠. 김택용 선수는 초반부터 불이 켜고 계속해서 빈틈을 찾아보려고 했습니다만 실패로 돌아갔어요.
방탄소년단하고 도멘 비주얼 순위 몇 번째 정도냐고? BTS는 건들지 마세요 진짜.
그렇습니다. 빠른 확장 성공하고 진짜 보란 듯이 힘을 좀 써보고자 경기를 준비를 했는데 그것을 보란 듯이 막아섰습니다.
근데 예. BTS는 건들지 마. BTS는 진짜 건들면 안 돼.
이렇게 되면은 자원을 많이 먹어도 장기전으로 갔을 땐 이재호한테 답이 안 나온다 이런 생각을 첫 번째 경기부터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이제 이클립스 본인이 선택한 맵에서 어떤 경기를 또 보여주느냐 아주 중요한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4강전
와, 그래도 재호가 이클립스 1시가 낫거든요, 테란이.
빨간색 이재호 선수예요. 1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테란은 무조건 1시 선호해요, 무조건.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 7시.
토스도 그렇고 둘 다 무조건. 예, 토스 테란 둘 다 1시를 선호하는데 일단은 재호가 이러면 그래도 좀 괜찮죠, 자리가.
두 선수의 대결 31년 세트 먼저 이재호 선수 승리 따내면서 1등으로 앞서나가고 있는 이클립스 두 번째 세트 대결이에요.
왜냐면은 오른쪽이 1시가 자원도 둘 다 잘 캐고 가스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7시 쪽에서 왔을 때 가스러시나 이런 걸 했을 때도 약간 좀 더 동선이 멀고 7시 같은 경우는 바로 입구에서 가깝기 때문에 1시를 더
ASL에서는 또 프로토스가 테란 상대로 꽤 잘 해내고 있고 뭐 굉장히 높게 버티고 있는데 온라인상에서는 또 이게 이 테란이 오히려
ASL 내에서는 17대 9로
선호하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위치 자체는 재호가 좀
프로토스 앞서 나가는 김택용.
그렇습니다.
기분 나쁘지 않은, 예, 자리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이재호 선수가 ASL에서 프로토스를 이전장에서 6번 만났는데 내 성적 나오잖아요.
와, 둘 다 맵 성적 뭐야? 7승 2패, 6승 2패 뭐야?
네.
예, 확실히 ASL 내에서의 기록은 프로토스가 좋긴 하지만 이재호 선수의 개인 기록을 봤을 때는 이재호 선수가 이클립스 되게 잘합니다.
네. 이재호 선수 빈틈없는 모습. 지금 완벽한 수비력을 초반부터 끝까지 보여줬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게 그러니까 처음부터 세팅이 그렇게 됐던
계속 막아냈어요.
일단은 pylon 서치 가스러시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앞마당 이후에 트리플 따라가면서 어떻게든 버텨와야지가 아니라 이미 그때부터 아 멀리 보면서 11시까지 내가 가져가겠다라고
가스러시. 일단 가스러시고,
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가스러시고 테란은 일단은 서치가 빨리 나오죠.
네, 한 번 수비하고 command 놓고 command 깨지면 또다시 복구하면서 수비 한번 잘하고 이런 거에 반복이었죠.
이거는 뭐냐면은
그래서 수비가 빈틈이 없었습니다.
보겠다는 거예요. 어? 숨기기?
뭔가 수비 라인 쪽이 넓어지면서 약간 좀 불안하지 않을까 이런 느낌도 들었는데 빈 공간은 마인으로, 탱크 없는 공간은 마인으로 메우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주력으로 파고들 만한 공간에는 탱크 집중 배치하고.
이거는 숨기겠다는 거는 노림수가 있다는 소리거든요. 이거는 아마도 몰래 two barrack 같은 거 할 확률 좀 높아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저 타이밍에 나가면은 상대 앞마당에 엠베러시 하기엔 좀 늦은 타이밍이거든요.
일부러 숨겼거든요. 프로토스가 그러니까 가스러시를 하고 올라오는 그 동선을 살짝 피한 상태에서 저런 빠른
왜냐면 지금 당장 뛰어가도 넥서스가 먼저 올라가요. 그래서 저거는 아마 전진 two barrack의 확률 좀 높아요.
그 전진하면서 저게 이 좀 가스러시 당했을 때 미네랄이 남는 부분을 만약에 barracks로 활용을 한다면 전진배럭 되는 거잖아요.
전진배럭. 예, 전진배럭 확률 좀 높고, 왜냐면은 자, 이거는 아마 전진배럭일 거예요. 아마도 타이밍 자체가 엠베러시 하기엔 좀 약간 늦은 타이밍이라.
이 정도로 이제 한 타이밍 버티고 난 이후에 무언가 이제 준비해온 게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전진 two barrack.
네.
근데 게이트?
네.
약간
가스러시 먼저 하고 난 이후
요거는 의식한 것 같은데, 택신이?
오. 그런데 또 프로토스는 pylon을 입구 쪽에 설치를 해서 게이트를 좀 막아주게 되는 것이 아닌가 싶었었는데 상당히 얌전하게 지었습니다.
오, 약간 게이트를 먼저 지었다는 거 약간 의식하긴 했는데, 이거는 근데 게이트를 지었다고 해도 게이트를 지었다고 해도 당할 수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요즘 많이 나왔던 가스러시에다가 넥서스를 바로 짓는 빌드로 갔다면 그냥 무너질 뻔했어요.
왜냐면 이거는 어쨌든 겟더블을 할 거거든요. 겟더블을 할 건데 저거는 확실하게 의식을 해야 돼요.
지금 나와서 건물을 짓는 선택을 하고 있는 이재호입니다.
찾거나 아니면은 이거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네.
예.
가스러쉬를 상대가 이용을 해서 추가적으로 빠른 확장을 가져가는 빌드를 저격하기 위해서 센터 쪽에다가 지금은 barracks를 two barrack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것만 보고는 진짜 알파고만 알 수 있어. 연습해가지고 내가 서치 갔을 때 일꾼이 정확하게 몇 마리 있고 이거 다 계산해왔으면 이거는 구분이 되는데 지금 확신은
이어지는 게이트 probe. 프로토스는 이제 뭐 병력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없는 입장이었었는데 테란은 이거 각오를 했거든요.
한 것 같진 않거든요? probe가 이 서치 나갔으면 확신이었는데 확신을 한 것 같진 않거든요?
그냥 초반에 끝장내자라는 식으로.
네. 넥서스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완성됩니다.
네, 한번 이재호의 전략적인 판단.
자, 그리고 이게 barrack 위치가 약간은 좀 그래도 의식 좀 어느 정도 하고 있다.
이 센터 지역 쪽은 안 보고 계속 이제 두 번째 probe와 이제 첫 번째 나갔던 probe 그쪽을 지금은 계속 살펴보고 있거든요.
좀 의식하고 있네요, 그래도. 예. barrack 위치가 좀 약간 찾기엔 쉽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네.
예.
자,
어?
네.
정찰하고 여기 게이트 완성된 거, 중앙 가스 올리는 거
근데 저거 지금 언덕 probe 간다면은?
자, 센터 방향
전부 다 보고 있어요.
어?
쪽까지 가볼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방향이.
아,
게이트가 좀 수상하다라는 것을
이게 저게 보기만 하면 되는데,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네.
그렇습니다.
이게 서치 동선에 안 걸려요.
이렇게까지 지금 상대방의 안 갔거든요.
지금 8시 찍으면, 어?
네.
네.
아, 이게
여기까지 한번 와보고.
아, 지금 이게 약간 애매한데.
네, 여기까지 와보고 아예 정센터 프로토스나 barracks나 그 센터 쪽에다가 barracks를 짓는다면 저
이거 이러면은, 아, 이게,
네.
공간밖에 없거든요. 근데 거기까지는 가보진 않았습니다.
와, 페이크 지금 벙커까지
네.
야, 이거 이 위치인데.
있어요.
아, 지금 모르는 것 같거든요. 이거 지금, 왜냐면 이게 지금
야, 기가 막힌 연구. 이 위치 안 걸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재호 선수가 이런 식의 전략을 자주 사용하는 경기 선수도 아니고 운영으로 탄탄하게 버티는 걸 너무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그런 위주로 지금은
모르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재호가 SCV 좀 동원하겠죠? 예, SCV 이제 긁을 거, 지금 긁을 거예요, 지금. 예.
와.
그리고 저 barrack 위치가 좀 생각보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probe 좀 난리 났어요.
찾기 힘든 위치거든요, 생각보다.
다 찾아요. 지금 내려가죠.
예.
내려가죠. 내려옵니다.
의심을 하는데, 의심은 하고 있어요.
내려와요.
어느 정도 의심하고 있는데,
잡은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긁죠?
마린도 내려온 타이밍. 거기다 치즈
SCV.
야,
일꾼까지 동원해서
네.
예.
확실히 밀어내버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거 아마, 아, 이거 이제 안다, 이제 안다.
마린이 어디까지 쫓아온다라는 것을 지금은 인식하고 있을 것
확실히 안다. 마린 숫자 보고 확실히 아는데, 이거
네.
같습니다.
아마 근데 막기 좀 힘들 거예요,
그리고 앞쪽에서
아, 봤어요.
이거는. 예, 막을 수도 있는데, 막기가 좀,
나타나면은 아, 센터 barracks구나. 확실하게 지금은 확신할 수 있죠.
네.
아, 이거 쉽지가 않아요.
병력 지금 많이 생산해서 자, 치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못 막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일꾼까지 동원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배터리 하나 짓고.
앞마당에선 절대 못 막아요, 이거. 앞마당에서 절대 못 막고, 본진 올라가서 막아야 되는데, 본진 올라가서 막을 수도
게이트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게 문제예요 지금.
네.
없는 게, 이게 지금, 이 배터리 하나도 안 돼요.
이제 지금 완성된 상황에서 자, 이 병력을 상대해줘야 됩니다.
두 개 있어도 안 되고, 왜냐면 마린 숫자 자체가 너무 차이 나서, 이게 배터리는 채울 때
네. 들어가서 있어요.
아,
공격이 안 되거든요, zealot이.
들고 있는데,
그래서
예.
와와와와.
채우다가 맞아 죽어요. 마린 숫자가 너무 많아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막기 너무
네, 너무 많아요.
SCV의 probe까지 좋았기 때문에
힘들고,
네.
보고 하기에는 좋았습니다.
아, 이게 어느 정도 의식은 했는데 확신을 못 해가지고,
이재호 선수 갑자기.
네, 나를 잡았네요 이재호.
네.
상대방의 이 가스러시를 역으로 이용하는 two barrack, 그것도 전진배럭.
야. 네, 되치기 통해서요.
이거는, 아, 포토 조금 늦게 확신했다.
네. 아, pylon도 지금은 또 앞쪽에 있기 때문에 SCV가 올라가고 그다음에 마린이 자리 잡고 pylon 깨버리면은 전부 다
포지까지 지은 거 보면 조금 늦게 확신했다.
네.
게이트 못 쓰는 상황이 되거든요.
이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예, 뒤쪽에다가 빠르게 지금은 또 건설을 하려고 하고 있고
못 막겠네요, 이거는.
네.
아, 포지션이 너무 좋아요.
와, 이재호. 네, 지금 여기서 바리케이드 쳐 취재.
아, GG.
GG!
이재호! 자, 완벽한 판짜기 상대방의 빌드까지 예측해서 카운터를 제대로 치며 승리 따냈습니다. 2대 0.
아, 이것만 한 번만 통해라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이재호 선수. 자, 1세트 장기전에 이어서 2세트에서는 전진배럭, 그것도 상대방의 움직임 자체를 역으로 활용해주면서 진짜 좋은 경기 만들어내네요.
네.
뻔한 플레이 하면은 내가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은 완벽하게 전략을 운영을 한 것 같습니다.
재호 연습 안 도와줬는데 저랑 안 한 게 다행일걸요?
어쨌든 프로토스가 이 맵에서
제가 연습 도와줬으면 10대 0.